안녕하십니까. 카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6년 동안 전국으로 테이블 오더, 키오스크, 포스기, 무선카드 단말기, 유선카드 단말기를 납품, 관리해드리고 있는 그런 전문 업체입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카페나 식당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키오스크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여기 뒤에 있는 이 모델인데요. 크기는 21.5인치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A-POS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키오스크입니다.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결제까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A-POS 키오스크에 대한 그 스펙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이 사이즈는요, 화면 사이즈는 21.5인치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면 여기 이제 카드를 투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카드를 여기에 투입해서 결제를 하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래서 QR과 바코드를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영수증이 출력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게 밑에 보면 지금 스탠드가 장착을 해드렸죠, 제가. 이 높이는요, 위부터 밑에까지 높이는 대략 151cm 정도 됩니다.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중간에 제가 스탠드를 연결해 놓은 부분이 있죠. 자, 스탠드를 연결하지 않고 이 키오스크 본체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매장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나는 스탠드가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슬림하죠? 이렇게 슬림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열쇠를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든 그 장비들은, 이 A-POS 키오스크 장비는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 A-POS 키오스크 본체만 저에게 주문해 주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희가 모든 세팅들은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사진과 그 가격만 저에게 주시면 저희가 임의적으로 다 세팅을 해서 저희가 택배로 또 보내드리는 매장들도 많이 있습니다. 택배로 받은 다음에 전원선을 꽂은 후 여기에 보면 여기 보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내리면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와이파이만 연결을 하게 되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자, A-POS 키스라는 어플이 있죠. 이 어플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작동이 되죠. 그리고 비밀번호는 1234입니다. 입력 로그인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판매 관리에 들어가셔서 키오스크 모드로 전환되면 이렇게 키오스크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특히 점심시간에 정말 식당들은 바쁘죠. 그래서 주문과 계산을 할 수 있는 이 A-POS 키오스크가 저는 최적합화된 그런 카드 결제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문을 하게 되면 매장으로 전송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주문을 하게 되면 포장하기나 주문을 하게 되면 주방으로 전송이 되죠. 그죠? 그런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장을 누르면 그 매장 주방에 전송되는 주문서에 포장이라고 멘트가 쓰여 있습니다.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안에서 먹고 가는 건지 포장해서 고객이 가는 건지 이걸 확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영수증을 통해서. 지금 영수증은 제가 이걸로 연결을 해놨는데요. 영수증을 제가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좀 확인은 좀 그렇네요. 일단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요. 일단 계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여기 먹고 가기를 클릭한 다음에요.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죠. 김밥과 오징어 이렇게 초이스한 다음에 여기 이제 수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마이너스 하게 되면 또 내려가고 그렇습니다. 자, 국수 하나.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결제하기 있죠. 뭐 전체 취소할 수도 있어요. 취소를 해서 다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전체 결제하기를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삼성페이로 결제할 수도 있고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도 있고 아니면 QR코드, 바코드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해 볼게요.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자, 그러면 카드는 여기에 투입하겠죠. 투입해 볼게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
이제 주문서와, 그렇죠? 주문서와 영수증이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주문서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고객이 식당에 운영하시는 분이 몇 번 손님 음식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자, 먼저 주문 한번 해볼게요. 자, 먹고 가기 해볼게요. 그리고 주류 술 한잔 할까요? 맥주 한 잔. 그리고 오징어 튀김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제하기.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준비를 할게요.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그리고 이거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다 대면 됩니다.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보세요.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에 대면 돼요. 이렇게 띡 소리 날 거예요. 그죠? 그리고 결제가 되겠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문이 됩니다.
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
자, 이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취소를 해야 될 때가 있겠죠? 그럼 여기 A-POS라고 쓰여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여러 번 눌러주시면 1, 2, 3, 4 그리고 키오스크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판매 관리를 다시 눌러주시고 확인, 판매 관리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여기 영수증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영수증 관리 들어가서 지금 결제한 내역이 두 개 나오죠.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 지금 15,000, 11,500원짜리 9,000원짜리를 제가 결제를 했는데 이거 취소하시면 됩니다. 자, 취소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자, 반품. 그리고 밑에 승인 취소가 있죠. 자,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카드를 넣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취소가 됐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한 게 하나 있었죠, 아까? 9,000원짜리 반품. 그리고 승인 취소. 다시 삼성페이를 준비를 해볼게요. 자, 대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취소가 되겠죠? 자, 취소가 됐고요. 다시 종료한 다음에 키오스크 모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자, 판매 관리에서 다시 키오스크 모드로 전환을 하고요. 여기 이제 키오스크 형태로 다시 돌아왔죠. 이 상태에서 특히 가장 피크 타임에 점심시간에 고객의 주문과 그리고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A-POS 키오스크는 가성비가 좋은 그런 키오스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오스크가 필요하시면 A-POS 키오스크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잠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거는 21.5인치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이것도 A-POS 키오스크인데요. 크기만 다를 뿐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 모델은 15.5인치짜리입니다. 아, 15.6인치짜리죠. 이렇게 해서 키오스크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작죠. 스몰하죠. 그래서 먹고 가기로 눌러보고 이렇게 근데 사실은요, 이 15.6인치짜리를 저는 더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더 훨씬 저렴하거든요. 저렴하고, 그리고 이것은 포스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자, 물론 21.5인치짜리도 포스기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사용할 수가 있지만 좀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건 이제 키오스크 포스기 모드죠. 자, 클릭하면 이게 OKPOS죠. 많이 보셨던 OKPOS일 겁니다. 그래서 사실 15.6인치면 저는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이 15.6인치짜리도 이렇게 스탠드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설치할 수 있어요. 21.5인치짜리나 15.6인치짜리나 스탠드에 올리는 건 똑같아요. 이렇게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요, 포스기 모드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길쭉하기 때문에 보기가 좀 그래요. 자, 볼게요. 자, 키오스크 종료하고 여기 보시면, 자, 판매 관리로 들어가면 이제 포스기 모드로 바뀌는데요. 자, 이게 포스기 모드죠. 좀 보기가 그렇잖아요. 이게 길쭉하니까. 정사각형이 아니죠. 그죠? 자, 여기서 물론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신용카드 주문, 신용카드 현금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복합결제, 간편결제도 할 수 있겠고요. 하지만 길쭉해서 좀 보기가 그래요. 근데 이거는 어때요? 딱, 딱 어울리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것도 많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는 모드입니다. 그런 키오스크라 볼 수가 있겠고요. 자, A-POS 키오스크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에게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